어 그리고 여러분들 그 로빈슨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손흥민한테 좋은 케이스는 아닙니다. 구천오백만 맞냐? 히샬리송이 명단 제외가 됐잖아. 이거 좀 수상합니다. 많이 수상해요. 수상합니다! 아니 여러분, 와우! 진짜 와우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이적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사람들이 이 정도로까지 영입이 많이 될 줄을 예상을 못했을 거라고 전 생각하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우선 여러분 오늘 이제 얘기 나왔죠. 에키티케가 여러분 지금 리버풀 here we go가 나오게 됐습니다. 이거는 좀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사람들이 리버풀이 또 다른 스트라이커를 영입을 하기 위해서는 뉴네스의 매각이 필요할 거다, 이런 얘기들을 정말로 많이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실제로 이제 리버풀이 노린다는 타겟들이 진짜 그 S급 스트라이커들이 많이 언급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매각이 좀 있어야 될 것 같다. 왜냐면 이번 이적 시장에 리버풀이 벌써 돈을 좀 어느 정도 지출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금 확보를 통해서 에키티케를 영입할 수 있지 않을까, 에키티케 혹은 다른 스트라이커를 영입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많이 했는데 뉴네스가 매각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이 에키티케를 영입하는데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뭐 오피셜 발표는 아직 안 나왔죠. Here we go가 발표 나오게 됐고요. 조금만 다시 가면은 에키티케는 원래 뉴캐슬의 타겟이었죠. 뉴캐슬 타겟이었는데 뉴캐슬이 에키티케랑 이삭이랑 공존을 시키길 원한다, 뭐 이런 루머가 나오면서 야, 뉴캐슬이 한번 제대로 달려보려고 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질 때 그때 이제 갑자기 리버풀이 에키티케에게 관심을 보이면서 야, 니네 에키티케 가져갈래? 아니면은 이삭 내놓을래? 이지선다를 제시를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 야, 얘네가 이삭을 데려가고 싶어가지고 에키티케를 이용하는 거 아니냐. 정말 목표는 이삭일 거다. 이삭을 영입하기 위한 약간 수단 중 하나로 에키티케의 루머를 사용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거든. 근데 아니었습니다. 어 이게 지금 뉴캐슬이 진짜 이악 물고 이삭을 지켰잖아. 뭐 알힐랄 링크 나고 있기는 하지만 이악 물고 지켰는데 그랬더니 진짜 리버풀이 에키티케를 영입했습니다. 그냥 단순히 영입한 게 아니라 지금 리버풀이 에키티케를 옵션까지 포함해서 구천오백만 유로에 영입하는 데 성공했어요. 아니 근데 이 구천오백만 유로라는 금액이 여러분 이게 우리가 말로 구천오백, 구천오백 이러지만 천오백억이거든요. 아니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에키티케가 구천오백만 맞냐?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물론 작년에 프랑크푸르트 토트넘이랑도 경기할 때 이제 경기 보면은 에키티케가 확실히 이런 피지컬이나 높이라든가 그리고 발밑에 유연함이라든가 어 그래도 프랑크푸르트에서 나쁘지 않게 하고 있네 이랬는데 리버풀이 여기서 그냥 바로 다음에 일억 유로에 영입을 하게 됩니다.
어, 좀 많이 놀랐습니다. 어, 저는 사실 뉴네스가 매각이 된다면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뉴네스도 뭐 매각이 된다면 꽤나 막대한 이적 자금을 전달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그 금액에다가 이제 윗돈을 얹어가지고 에키티케를 영입하는 거면은 몰랐는데, 뭐 뉴네스가 매각이 될 가능성이 아직 있다고는 하나 그래도 저는 에키티케를 영입했다는 거는 너무 놀랍고요. 리버풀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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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강한 스쿼드를 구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 스쿼드로 우승을 성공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다가 뭐 비르츠라든가 프림퐁이라든가 케르케즈라든가 거기다가 뭐 에키티케라든가 정말 이런 막대한 선수들을 이제 추가를 하면서 준비를 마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리버풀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리버풀은 여기서 센터백까지도 영입을 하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와, 진짜 내년에 리버풀 스쿼드를 볼 때 우리가 기존에 알던 리버풀이랑 정말 다른 모습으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거기서도 좀 이런저런 변화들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 금액이 아마 많은 공격수들의 이 몸값의 지표를 또 좌지우지하게 되는 금액이 될 거예요. 에키티케가 저 금액인데 어떻게 얘가 이 금액이냐, 이런 말들이 좀 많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스포르팅 안 되는 거 아니냐, 저 요케레스가 지금 아직까지 안 되고 있죠, 스포르팅이랑. 물론 뭐 이적시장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으나 오시면은 어느 정도 정리되는 것 같은데 정말 재밌습니다. 어, 어떻게 될지는 잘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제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의 금액이 넘어섰어요. 선수들의 이적료가 여러분 이제는 옛날에 그 금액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진짜 어쨌든 그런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어저께 나온 거긴 한데 래시포드가 바르셀로나 가게 됐죠. 와, 지금 래시포드가 결국에는 자기의 꿈을 이뤘습니다. 우선 하나, 래시포드 여러분 이러면 바르셀로나 한국 옵니다. <laughs> 바르셀로나가 대한민국을 오기 때문에 지금 래시포드가 바르셀로나를 가게 되면서 오게 될 거고요. 래시포드가 자기의 주급을 삭감하면서까지 가게 됐습니다. 뭐 얘기할 거는 거의 없죠. 뭐 래시포드랑 아모림은 사실상 거의 끝난 관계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적을 강력하게 추진을 했는데 래시포드가 결국엔 자신의 꿈의 직장인 바르셀로나로 이적하는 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예전부터 얘기 나왔던 거는 래시포드가 물론 이제 뭐 하피냐랑 주전 경쟁을 하기도 하겠지만 본인은 좀 톱 자리에서 뛰고 싶다. 그러니까 하피냐 말고 레반도비랑 경쟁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래시포드가 이제 보여줬던 고점만큼은 저는 정말 높게 평가합니다. 그때 래시포드 정말 좋았죠. 그때 모습만 되찾는다면은 뭐 바르셀로나 입장에서 좋은 영입이 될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그때의 고점 모습을 되찾을 수 있는가? 어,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쉬워 보이진 않는데 한지 플릭도 뭐 생각이 있으니까 영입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래시포드가 바르셀로나 가게 된 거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칼리미앙도 칼리미앙도가 지금 토트넘이랑 연결이 되고 있죠. 스트라이커입니다. 스트라이커인데 어저께 경기를 보면서 느낀 거는 지금 솔랑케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톱이 없어요, 토트넘이. 그렇죠? 어저께 경기에서 저는 정말로 중요했던 것 중 하나가 히샬리송이 지금 명단 제외가 됐잖아. 이거 여러분 이거 좀 수상합니다. 많이 수상해요. 그리고 골드 쪽에서 얘기 나온 게 부상은 아니다, 부상 이슈로 빠진 거 아니다 라고 얘기 나온 게 많이 수상합니다.
지금 얘기는 안 나와서 그런데 제 생각에는 어디선가 지금 매각 얘기가 돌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게 어, 이게 인터뷰로 나온 거는 알아. 피지컬 훈련이라고 하고 뭐 그러는데 수상합니다. 수상해요. 뭔가 진짜 이게 칼리미앙도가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다시 돌아가서 솔랑키를 제외하고 톱에서 뛸 사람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랭크셔를 데려갈 것도 아니고 지금 뭐 손흥민 선수나 텔 선수나 내가 봤을 때는 톱으로 기용되는 케이스는 어제 축구를 봤을 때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결국에는 톱자리에 솔랑키 말고는 딱히 톱을 쓸 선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톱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 칼리미앙도가 제 생각엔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거예요. 비싸지 않을 거고, 그러는 와중에서 칼리미앙도가 수비적인 가담력이 뭐 부족하기 때문에 별로 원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나오긴 하지만 결국에는 순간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골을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제 노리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기는 합니다. 어, 어쨌든 뭐 칼리미앙도가 지금 얘기가 나왔고요. 토트넘은 제 생각에는 사이드백 얘기가 좀 많이 나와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어쨌거나 토트넘도 지금 이적 시장에서 아직 당연히 철수하지 않았고요. 쿠두스 말고 딱히 아직 영입한 게 없잖아. 깁스 화이트도 지금 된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칼리미앙도가 얘기가 나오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는 있어요. 어, 그러고 여러분들 그 로빈슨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토트넘이 그런 직선적인 좋은 사이드백 데려오는 거 손흥민한테 좋은 케이스는 아닙니다. 만약 손흥민 팬이라면은 그런 좀 직선적인 사이드백을 왼쪽에다가 영입한다는 거는 손흥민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사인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뭐 로빈슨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기는 해요. 잘 어울릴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아, 이게 쿠두스가 핵심이 될 것 같으니까 쿠두스 때문에라도 오른쪽을 많이 올릴 거예요. 예, 오른쪽을 많이 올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사이드백 쪽에서 누군가가 얘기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좀 공격적인 움직임들 많이 가져갔던 선수들 중에서 토트넘과 링크났던 선수는 반데르송이죠. 예, 그래서 반데르송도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들기는 하는데 그냥 우선 그건 접어두고, 제가 저번 시즌 EPL 얘기할 때마다 항상 얘기했지만 이피엘은 지금 좋은 오른쪽 사이드백이 사실상 거의 전멸이에요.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EPL 시장 안에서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쪽에서 좀 알아는 봐야 돼요. 다른 리그에서 좀 찾아야 되는데 거기 선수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